다테 마사무네는 흔히 애꾸눈 때문에 전국시대의 강한 무장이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사실은 처세술이나 정치외교 내정에 강했던 인물입니다. 이번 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서른 살 차이가 났을 정도로 전국시대에 너무 늦게 등장한 인물, 이십 년만 일찍 태어났더라면 천하를 잡을 수 있었다고 아쉬워했다는 독안룡 다테 마사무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테 마사무네의 가족관계는 상당히 비극적입니다. 다테 마사무네는 다섯 살 때 천연두를 앓는 바람에 한쪽 눈을 잃었는데 어머니와 동생은 그런 다테 마사무네를 싫어했고 결국 독살하려 했던 사실이 밝혀지면서 동생을 죽이고 어머니를 내쫓아버립니다. 어머니가 독살하려고 했던 것은 에도시대에 창작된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테루무네만은 다테 마사무네를 아끼고 그의 재능을 인정했고 일찍 가문까지 물려줬으나 적이 아버지를 납치해 인질로 세웠을 때 마사무네는 적을 향해 사격해서 아버지도 죽게 됩니다. 다테 마사무네를 다이묘로 만들어준 아버지에게 그럴 리 없고 아버지 다테무네가 자기는 상관 말고 함께 사살하라고 소리쳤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테 마사무네는 동생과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를 내쫓은 비극적인 가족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다테 마사무네에게 하나뿐인 눈은 컴플렉스였는데 오른쪽 눈을 잃은 원인은 천연두 때문이었지만 어릴 때 나무 위에 올라가서 놀다가 잘못해서 떨어졌을 때 나뭇가지가 오른쪽 눈에 박히는 바람에 그대로 눈알까지 뽑아내 삼킨 것이라고 주위에 떠들고 다녔던 허세 가득한 인물이었습니다. 자신의 초상화를 그릴 때는 반드시 두 눈을 모두 멀쩡하게 그리도록 지시해 대부분의 초상화가 눈이 멀쩡하다고 합니다. 마사무네의 별칭인 독안룡은 원래 당나라 무장이자 후당의 태조가 된 이극용에 대한 별명이었는데 여러 장군들이 모두 그를 두려워하였다. 극용은 외눈이었고 눈동자가 아름다웠다. 당시 사람들이 그를 독안룡이라고 불렀다. 애꾸눈 탓에 강한 인상을 풍기지만 많은 전투에서 패배하거나 크게 밀리는 등 전쟁 쪽보다는 뛰어난 내정력과 처세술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약소 가문인 오자키 가문을 상대로도 패했고 전력이 비슷한 사타케나 모가미를 상대로는 가문이 멸망할 위기에까지 몰리기도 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허세가 있었는데 엄청나게 비싼 다기를 감상하다가 떨어뜨릴 뻔해서 허겁지겁 잡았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이까지 다기 때문에 놀랐다는 사실이 자존심이 상해서 다기를 그대로 박살냈다고 하며 전투 중에는 좀 오버하면서 총알을 피했는데 그 사실이 자존심이 상해서 총알이 빗발치는데도 불구하고 꼿꼿이 서 있었다는 일화도 존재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는 다테 마사무네가 아버지에게 가문을 물려받아 당주가 된 다음에 천오백팔십오 년부터 시작합니다. 다테 마사무네는 니혼마스 요시스구와 전투 끝에 승리해 다이묘로서의 지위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영지를 빼앗으려고 했으나 아버지 다테 테루무네의 만류로 점령한 땅의 일부를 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다테 마사무네는 항복을 받아주지 않고 성에 대한 철저한 학살과 파괴를 했기 때문에 니혼마스 요시스구는 이 일로 깊은 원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니혼마스 요시스구는 영지를 일부 돌려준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하러 다테 마사무네를 찾아갔는데 마사무네가 매사냥에 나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의 아버지 테루무네를 납치해서 자신의 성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다테 마사무네가 사냥에서 돌아와 사격을 명령해 아버지 테루무네를 비롯한 모두를 몰살시켜버렸습니다. 다테 마사무네는 아버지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아버지를 위한 전투라며 일만 삼천 명을 이끌고 니혼마스 성을 포위했습니다. 니혼마스를 돕기 위해 사타케의 귀신이라고 불리는 사타케 요시시게가 아시나 이와키 등 연합군 삼만 명을 결성해 다테 마사무네와 전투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병력차도 컸지만 전투 경험에서도 밀린 다테 마사무네는 병력이 거의 전멸하는 수준이었고 고령의 중신 요시나오가 목숨을 바쳐 분전하는 사이 갑옷의 화살 한 대와 총탄 다섯 대를 맞고 간신히 살아서 모토미야성으로 도망쳤는데 이때 아버지 때부터 동맹이었던 호조 가문을 움직여 호조 가문이 사타케를 공격했기 때문에 사타케 군이 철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아시나 가문은 사타케 가문에게 복속하게 됩니다. 다테 마사무네는 아내 가문인 타무라 가문 등과 연합하고 간신히 니혼마스 가문의 본성을 빼앗는 데는 성공했지만 사실상 다테 가문에 종속되어 있던 오자키 가문이 친모가미와 친다테파로 나뉘어 반란이 일어나 다테 마사무네는 일만의 병력을 일으켜 싸웠지만 패배하면서 오자키 가문의 독립을 허용하게 됩니다. 오자키 가문 뒤에는 오자키 가문의 딸을 정실로 삼았던 데와의 여우 모가미 요시아키가 있었는데 모가미 요시아키는 다테 마사무네의 어머니의 오빠로 다테 마사무네의 외삼촌이었습니다. 다테 마사무네가 오자키 가문에도 패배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시나 니카이도 가문은 남쪽에서 다테 마사무네를 향해 쳐들어오고 외삼촌인 모가미 요시아키도 다테 마사무네를 침공합니다.
이로 인해 다테 가문이 멸망할 만한 위기를 맞게 되었지만 다테 마사무네의 어머니 요시히메가 직접 가마를 타고 오빠 모가미 요시아키를 만나 간신히 궁지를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이때 모가미 가문도 다른 세력의 침입을 위협받고 있었기 때문에 조건 없이 퇴각하게 된 것이었고, 어쨌든 그 덕분에 다테 가문과 모가미 가문은 상당히 강력한 동맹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가미 가문과의 동맹이 성립되었기 때문에 천오백팔십구 년에는 이만 천 명의 병력을 동원해 다테 마사무네는 자신을 계속해서 귀찮게 하던 아이즈를 공격해서 아시나 요시히로와 사타케 요시노부 연합군 일만 팔천 명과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아시나 가문의 당주인 아시나 요시히로는 아시나 가문의 핏줄이 아닌 사타케 요시시게의 아들이었고, 평소 아시나 가문을 무시하고 정치력도 형편없어 가신들 중 배반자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고, 다테 마사무네는 아시나 가문과의 전투에서 승리해 아시나 가문을 멸망시키고 니카이도 집안마저 멸망시키면서 오십만 석에 달하는 아이즈 전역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호조 가문을 멸망시키기 위한 전쟁을 벌였는데, 호조 가문과 다테 가문은 아버지 테루무네 때부터 동맹관계였기 때문에 히데요시와 싸울 것인가 아니면 히데요시 편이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히데요시는 다테 가문에 교토로 올라와 공순의 뜻을 보이라고 재촉하는 서신을 여러 번 보냈지만 다테 마사무네는 이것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테 가문과 호조 가문을 합치더라도 히데요시에게 맞서기는 힘들었고 결국 도요토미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히데요시는 마사무네의 결단이 늦은 것에 감금한 채 위협했지만 다테 마사무네는 뛰어난 처세술로 신분이 낮았던 히데요시가 당시 고급 문화였던 다도에 빠져 있던 것을 이용하고 화려한 언변으로 히데요시를 감탄시켜 위기를 모면했다고 합니다. 호조 가문은 동맹이었던 다테 마사무네가 히데요시에게 복속하고 도요토미의 공세가 계속되자 투항했고, 이로써 히데요시에 의한 일본 통일은 완성되게 됩니다. 다음해 천오백구십일 년 히데요시에게 개혁당한 가사이 오자키 집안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반란 세력 성에는 다테 마사무네의 깃발이 세워져 있었고 교토에 인질로 남겨둔 부인은 가짜라는 소문이 돌면서 다테 마사무네가 배후에서 반란군을 선동했다는 혐의를 받게 됩니다.
이에 히데요시는 마사무네를 교토로 부르는데 다테 마사무네는 어차피 죽을 거라면 화려하게 죽자라는 의미로 수의인 하얀 옷을 입고 금박을 칠한 십자가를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사무네가 정말로 죽을 생각이었다기보다는 화려한 것을 좋아하는 히데요시의 비위를 맞추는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사무네는 자신의 편지를 쓸 때 바늘로 미세하게 구멍을 뚫어 그것을 자신만의 숨겨진 사인으로 삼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증거로 올라온 편지를 살펴보니 정말로 바늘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본 히데요시는 마사무네의 결백을 믿고 용서받았지만 요네자와 성에서 이와대의 아마성으로 옮기고 오십팔만 석으로 감봉되었습니다. 당연히 히데요시가 마사무네의 결백을 믿었을 가능성은 매우 낮으며 다테 마사무네가 반란 사건에 관여한 것은 거의 확실했지만 정권이 안정기로 접어들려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다른 다이묘들에게 자신의 너그러움을 보이고 싶어서 이러한 처분을 내렸다고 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히데요시가 임진왜란을 일으켰고 다테 마사무네는 천오백 명을 준비해서 임진왜란에 참전하라는 명을 받았지만 히데요시에게 잘 보이려고 삼천 명의 병사를 동원했다고 합니다. 이때 출정하는 다테군의 장비가 너무 훌륭하고 화려했기 때문에 다른 군이 통과할 때는 조용했던 교토 주민들이 다테군이 지나갈 때는 그 화려함에 환호성을 질렀다고 합니다. 이후 멋쟁이를 가리켜 다테모노라고 부르게 될 정도였는데 이는 다테 마사무네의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하게 치장된 부대에 비해 임진왜란에서는 그렇게 큰 활약은 하지 않았고 의욕 없이 대충 싸웠다고 합니다. 나중에 정유재란에는 아예 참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다테 마사무네가 아예 임진왜란에 참전하지 않았다는 설이 있을 정도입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이후 히데요시의 친아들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태어나면서 기존까지 히데요시의 후계자로 내정돼 있던 양자 도요토미 히데쓰구와 그 파벌에 대한 숙청이 시작되었는데 히데쓰구와 친했던 다테 마사무네의 주변은 긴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외삼촌 모가미 요시아키의 딸 고마히메가 히데쓰구의 측실이 되기 위해 상경한 지 얼마 안 되어 히데쓰구의 처자들과 함께 처형당하게 됩니다. 다테 마사무네도 이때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지만 이때 역시 뛰어난 처세술로 숙청되기 직전 빠르게 발을 빼면서 간신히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데요시가 죽고 난 후에는 빠르게 도쿠가와 이에야스에게 붙었는데 다이묘의 자녀끼리는 결혼하지 말라는 히데요시의 유언을 어기고 장녀 이로와 히메를 이에야스 육남 다다테루에게 시집보내어 혼인동맹을 맺었습니다. 세키가하라 전투가 벌어지자 동군이었던 다테 마사무네는 서군 우에스기군과 전투를 벌였다가 일전 만에 패배하고 기병에 섞여 도망쳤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후 우에스기 가문의 지략가 나오에 카네츠구를 만났는데 일개 가루였던 카네츠구가 다이묘인 다테 마사무네를 보고도 인사를 올리지 않고 지나가자 화가 난 마사무네가 나오에 카네츠구를 불러 따졌습니다. 나오에는 마사무네 공인지 몰라 뵈었습니다. 얼굴을 뵌 적이 없어서 라고 대답했는데 이 뜻은 맨날 지고 도망치는 뒷모습만 봐서 얼굴을 몰랐다라는 조롱이 분명했지만 사과하는 상대에게 따질 수도 없어서 얼굴만 붉어진 채 자리를 떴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다테 마사무네의 외삼촌 모가미 요시아키는 딸이 히데요시에게 죽었기 때문에 즉시 동군이 되어 우에스기 가문에 맞섰지만 함께할 줄 알았던 남부 토시나오는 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돌아갔고 다테 마사무네는 사태를 관망하고 이탈하면서 우에스기 이만이 넘는 군사를 삼천의 병력으로 막아내고는 있었지만 세키가하라 전투가 조금만 늦게 끝났어도 전사할 뻔했습니다. 이에야스는 다테 마사무네가 자신의 편에 서는 대가로 오십만 석을 주기로 약속했지만 전투가 끝난 뒤 다테 마사무네가 남부 가문의 영지 안에서 일어난 반란의 배후였던 것이 발각되면서 오십만 석을 주기로 한 약속을 파기하는데 이는 에도와 가까운 다테 세력을 견제해 누명을 씌웠다는 말도 있습니다. 다테 마사무네가 원래 다스리던 영지가 육십만 석이었고 오십만 석을 더하면 백십만 석의 다이묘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다테 마사무네는 이 일을 몹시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육십만 석이라는 수확량도 마에다 가문과 시마즈 가문에 이어 전국에서 제삼 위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에야스에게 견제를 받아서 세키가하라 전투가 끝난 후에도 다른 다이묘들은 차례차례 귀국을 허락받았는데도 다테 마사무네만은 귀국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다테 마사무네에게 에도성 내부의 정비를 명령해 다테 마사무네의 센다이번에서 많은 인력과 돈을 써야 했습니다. 천육백삼 년에 겨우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고 센다이번에 돌아와 보니 영지는 황폐해지고 재정은 빈털터리 상태였습니다.
천육백십사 년 오사카의 겨울 전투에서는 오사카성 바깥쪽 해자 매립공사의 임무를 수행해서 쇼군 히데타다로부터 영지를 하사받았고, 천육백십오 년 오사카의 여름 전투에서는 사나다 유키무라 군과 싸우게 되었는데, 여기서 다테 마사무네가 자랑하는 기마 철포대는 사나다 유키무라한테 대패하게 됩니다. 사실 기마 철포부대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것 같지만 당시 조총의 성능이 이동하면서 사격할 물건이 아니고 말을 타고 달려가서 말에서 내린 후 총을 사격했는데, 이를 파악한 사나다 유키무라가 조총으로는 누운 적을 명중시키기 어렵다는 점에서 착안해서 바닥에 붙은 채 창으로 말을 찌르는 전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막부의 일본 통치가 안정기에 접어들고 전투도 일어나지 않자 마사무네는 기타 가미강의 물줄기를 돌리는 치수공사를 십오 년간에 걸쳐 실시해서 새로운 농지를 개간하고, 위에서 언급한 대로 표면상으로는 육십이만 석으로 불리는 것과는 달리 백만 석을 훨씬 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시마키항을 열어서 물길을 따라 이시마키에서 에도까지 쌀을 반출하는 루트가 갖추어졌다고 합니다. 나중에 센다이 성도 증축했는데 전쟁을 위한 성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천수각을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세술과 정치에 능했던 다테 마사무네는 에도막부 설립 이후 막부의 유력한 다이묘가 되었습니다. 늙음하게 이대 쇼군 도쿠가와 히데타다를 저택에 초청했을 때 히데요시가 생전에 하사하여 항상 차고 다니던 칼이 있는 것을 본 히데타다가 마사무네에게 그 칼이 갖고 싶다고 하자 도노에게 헌상할 물건은 가신인 제가 직접 고르는 것이지 도노께서 어린애처럼 무슨 물건이 갖고 싶다고 하시는 것은 막부의 품위를 크게 해치는 일입니다 라고 반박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또 이대 쇼군 히데타다를 센다이 저택으로 초대해 요리를 대접했는데 독으로 쇼군을 암살하는 게 아닐까 걱정한 중신이 마사무네님이 먼저 맛을 보시오라고 하자 버럭 화를 내며 내가 반란을 일으켰으면 일으켰지 독살을 왜 하냐 라고 하자 쇼군 히데타다는 껄껄 웃으면서 다테 마사무네를 칭찬했다고 합니다. 다테 마사무네가 그렇게 행동했음에도 이에야스가 병으로 쓰러지자 다테 마사무네가 모반을 일으킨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천육백십육 년 마사무네는 직접 이에야스가 있는 순푸성으로 찾아가 병문안을 했고, 이에야스는 그를 불러 아들 히데타다를 잘 부탁한다고 말해 드디어 이에야스의 신뢰를 얻었고 두 사람은 함께 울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에야스가 사망한 후에는 막부의 원로로 대접받았는데 이대 쇼군 도쿠가와 히데타다가 죽게 되자 임종자리에 아들 도쿠가와 이에미스와 다테 마사무네를 불러놓고 이에미스에게 마사무네를 자신처럼 여기라고 당부했을 정도로 신뢰를 받았습니다. 삼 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미스는 쇼군으로 취임하면서 할아버지나 아버지와는 달리 나는 태어날 때부터 쇼군이었고 모든 다이묘는 이제 나의 가신이다. 다른 생각이 있다면 영지로 돌아가 싸울 준비를 해라라고 대단히 위협적으로 말했습니다. 이어 다테 마사무네가 거스르는 자가 있다면 이 마사무네에게 토벌을 명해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같이 쇼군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을 하게 만든 것은 모두 다테 마사무네의 조언이었다고 합니다. 삼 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미스가 매사냥을 너무 좋아해 사냥을 하다가 해가 지면 아무데서나 노숙하기도 해서 호의에 문제가 생기자 마사무네는 이에미스에게 매사냥은 위험합니다. 저도 매사냥을 좋아하던 이에야스 공의 목숨을 노린 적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등골이 서늘해진 이에미스는 다시 외박을 하지 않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삼 대 쇼군 이에미스가 마사무네를 히데타다의 유언으로 아버지처럼 모셨기 때문에 따랐을 개연성도 있지만 다테 마사무네가 그러고도 남을 사람 취급을 받고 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도쿠가와 막부는 다테 마사무네에 대한 의심을 완전히 풀지 않고 다테 마사무네를 감시하기 위해 아이즈번의 와카마츠성을 대대적으로 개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말년에는 쇼군 앞에서 칼을 차는 것을 예외적으로 허용받았을 정도로 막강한 권력과 영향력을 손에 넣었지만 천육백삼십육 년에 칠십 세로 사망했습니다. 그가 남긴 유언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이 지나치면 나약해지고 의가 지나치면 고지식해질 것이다. 예가 지나치면 아첨하게 될 것이고 지가 지나치면 거짓말을 일삼게 될 것이다. 신이 지나치면 손해를 볼 것이다. 느긋한 마음으로 온화하게 살 것이며 일체에 검약하여 그문을 두지 마라. 이 세상에 손님으로 왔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괴로울 것이 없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